일단 여러분들 제가 갑자기 이렇게 급하게 좀 이렇게 영상을 좀 찍고 있는데요. 다름이 아니고 없는 영화 <laughs> 캐스팅이 왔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모르겠어요. 제가 그동안 지원했던 프로필을 보고 연락을 주신 건지 어찌됐든 없는 영화에 좀 캐스팅이 돼가지고 당장 다음 주 5월 13일부터 이제 일주 정도 18일까지 일정을 싹 비워내고 이제 촬영을 하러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준비 기간이 짧긴 하지만 뭐 남은 시간 동안 미친 듯이 준비를 하면 되는 거고, 아 진짜 이게 <laughs> 제가 그 영상을 올리고 사실 한 2개월 정도는 이게 못 찍겠거니 싶었는데 이렇게 바로 또 영상을 또 찍을 수 있게 되니까 굉장히 좀 이렇게 좀 이상하네요. 좀 가슴이 좀 두근두근거립니다. 오랜만에 촬영할 생각에. 저는 이제 또 촬영 다음 죄송합니다. 지금 말이 <laughs> 자꾸 헛나오는데 이번 주 준비 잘 해서 이제 다음 주 촬영할 때도 좀 중간중간에 제가 찍을 수 있으면 약간 현장도 좀 담아보고 좀 그런 식으로 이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하고 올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저 못 봤어요. 저 스킵하고 어제 랄로 봤어요. 못 봤어요. 저 어제 스킵하고 어제 랄로 봤어요. 못 봤어요. 저 스킵하고 어제 랄로 봤어요. 힙하다, 힙하다. 태기씨, 일단 나가봐. 빨리!
우리 근데
포도향 나는데?
네.
약간 원래 피던 사람처럼.
<laughs> 그냥 숨 쉬어봐요. 그냥 빠른 상태로 숨 쉬어봐요. 머금지 말고 그럼. 그렇게 해도 되고.
연습해야지 뭐. 방금 어때?
각자 해석한 대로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 앉으십시오. 우리 아침 그 얘기하고 있었는데. 뭐 이런 거 나오는데 수입 금지 뭐 이런 거 신청했네.
아, 또 그래요, 걔네? 그게 지들 상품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런 거야. 그래서 오늘 악마 선생님이 간호사였는데 다 무거워.
오. 예리한 척. 시원하죠. 현재 시각 새벽 6시. 오늘 콜타임이 오전 7시 40분이기 때문에 스타일링까지 준비를 해서 가야 됩니다. 준비해 보겠습니다.
촬영하러 가는 중입니다. 1일차.
저 혹시 브이로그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는 말고 가자. 오, 야.
아니야, 참아볼게.
네.
손 위치 한번 볼게요. 가운데 골 말고.
야, 골은.
아, 네.
야!
아, 죄송합니다.
네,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오늘 1일차가 끝이 났습니다. 아, 좀 오랜만에 촬영이라 굉장히 정신이 없이 좀 지나간 것 같은데 오히려 다행인 점은 오늘 제가 분량이 많이 없었습니다. 다행히도. 내일 촬영도 무사히 잘 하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하세요. 2일차입니다. 좀 부었죠? 좀 오랜만에 숙면을 취해가지고 빵빵하게 부었는데 오히려 더 역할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대본 보고 있고요. 오늘도 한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샤! Flirting. 야무지게 배우분들이랑 밥 먹고 날이 너무 좋아서 좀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3일차입니다. 일단 오늘은 쿨타임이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좀 늦잠을 좀 잤고요. 이제 배고파요. 아, 그리고 촬영하는 거로 좀 많이 찍으려고 하는데 이게 방해가 안 되게 찍는 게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소스가 없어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오늘도 좀 재미나게 촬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하면은 끝이네요. 아, 안 돼. 저는 먼저 촬영이 끝나고 숙소로 복귀하는 길입니다. 오늘 날도 좋고 해가지고 걸어가는 김에 이렇게 녹화를 좀 켰고요. 이제 내일이면 촬영이 마지막이 되는데 많이 아쉽네요. 많이 아쉽고 뭔가 좀 자연스럽게 잘 하고 싶었는데 모르겠네요. 확실히 어렵습니다. 너무너무 어렵고 더 노력을 하고 많이 연습을 해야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낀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재밌네요. 진짜 오랜만에 연기하면서 좀 다시 한번 인생의 재미, 흥미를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피부하는 모습 유튜브에 좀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4일차 마지막입니다. <laughs> 아, 왜요? 신기한 게 아니고 저도 지금 굉장히 낯설어요, 이런 것들이. 인사하실래요, 형님?
안녕하세요.
화장실 먼저 가시죠.
아, 가세요. 예, 예. 여기 여기 이쪽 이쪽 이쪽.
괜찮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모든 촬영을 끝내고 숙소로 복귀를 했습니다. 뭔가 되게 시원한 것 같기도 한데 되게 아쉽기도 하고, 어찌됐든 감독님의 호통? 그런 거 없이 <laughs> 좀 깔끔하게 좀 마무리가 된 것 같아서 그래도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번은 촬영은 운 좋게도 굉장히 빠르게 좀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고, 다음 촬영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또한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재미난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면서 감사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물론 이제 저에게 쓴소리를 해주시는 분들 글까지도 잘 봤습니다. 물론 조금 너무 상처가 될 것 같은 건 삭제를 했어요. 계속 보이면 계속 생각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본인의 경험에 빗대어서 써주신 그런 응원 글들 정말 너무너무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꿈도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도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방배우의 없는 영화 촬영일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